루미너스 나와주세요. 후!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후! 우리 먼저 관계자 여러분들에게 힘차게 인사드려볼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라이너스! 안녕하세요, 루미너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한 분씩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루미너스에서 랩과 서브 보컬을 맡고 있는 스티븐입니다.
스티븐!
네, 안녕하세요. 저는 루미너스에서 서브 보컬과 랩 그리고 춤을 맡고 있는 수일입니다.
수일!
네, 안녕하세요. 저는 루미너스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영빈입니다.
영빈!
네, 안녕하세요. 저는 메인 보컬 막내 우빈입니다.
막내!
아니, 삼 개월 만에 또 컴백을 했어요.
네.
네, 싱글 이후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삼 개월인데 그동안 근황을 안 여쭤볼 수가 없습니다.
그쵸.
근황 좀 알려주세요.
네, 일단 저희가 아무래도 싱글 Wish You Were Here를 마치고 나서 바로 정규 앨범이다 보니 어, 많은 곡을 저희가 소화해야 되므로 녹음을 한다고 엄청 바빴던 것 같습니다. 일단 단체적으로는. 그래서 딱히 개인적으로 바빴던 사람이
네, 저는 일단 루민이 저희 팬분들한테 잘 보이려고요.
네.
이렇게 경락도 받고 네, 관리, 셀프 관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네.
어, 팬들과 또 관계자 여러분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아.
네, 네.
경락 마사지를 또 스티븐이 개인적으로 받았다고 합니다. 자, 오늘 기분을 안 여쭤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미디어 관계자분들 앞에서 쇼케이스도 하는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어, 사실 저희가 이렇게 기자님들을 대면으로 만나서 하는 쇼케이스가 처음이어서 굉장히 떨렸거든요.
네, 수일 씨.
그래서 그래도 열심히 저희가 준비했으니까 네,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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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지금도 좀 떨리세요, 수일 씨?
감사하겠습니다.
사, 사실 너무 떨려요.
<laughs> 네, 긴장 좀 풀어주시면 좋겠고요. 먼저 오늘 공개되는 루미너스의 앨범 소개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 루미너스 시리즈의 마지막 앨범이며 이전 앨범들은 이제 질문을 했다면 이번 정규 앨범에서는 답을 하는, 스스로 답을 찾아 어, 생각하는 거에 따라 행복은 우리 옆에 항상 있다라는 메시지와 함께 일상 속에, 일상 속에서 작고 크고 그런 주제들을 담아 열 곡을 담아 만든 첫 정규 앨범입니다.
와, 우리 리더 영빈 씨가 굉장히 설명을 잘해주셨는데 일단 열 곡이나 담겨져 있다고 하니까 이번 정규 앨범에 얼마나 힘을 실었는지 딱 알 수가 있어요.
네. 그쵸, 그쵸.
자, 그렇다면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 설명도 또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어, 저희 이번 타이틀곡 엔진은요, 저희 다이나믹한 구성으로 아주 멤버들 간에 각자 개성 있는 어, 구성으로 준비하였고요. 어, 스스로 사랑을 한다면 그만큼 또 세상 살아갈 때 더 자유롭고 더 뭐든지 만들어갈 수 있는 원더랜드가 될 수 있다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네, 제가 듣기로는 굉장히 또 자유분방하면서 뛰어놀기 좋은 곡이라고 하는데 맞나요?
맞아요. 네, 그러면서 진짜 한 가지 더 추가하는 거는 약간 저희의 철학적인 거를 무겁지 않게 또 담아가지고 아마 그런 것도 보는 것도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혹시 뭐 포인트 안무도 중간에 기대해도 되나요?
아, 당연히 좀 기대해 주셔도.
기대해 주세요. 기대해 주셔도 됩니다.
포인트 안무 이름은 어떻게 되죠?
이름 엔진춤이, 아, 시동춤이지 않을까요?
네, 시동춤, 부릉부릉춤.
<laughs> 네. 네.
네, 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무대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힘차게 보여주시고요.
네.
자, 네. 그러면 무대를 진행하기 전에 포토타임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서는 단체 촬영 이후에 개인 촬영이고요. 우리 멤버분들 왼쪽, 가운데, 오른쪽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태프분들은 마이크를 받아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엔진 찢었어요, 찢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앉아서 한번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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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타이틀곡 엔진 무대를 방금 마쳤습니다. 기자님들께 처음으로 선보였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네. 아, 일단은 제일 먼저 드는 기분은 홀가분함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첫 정규 앨범을 정말 아, 모든 앨범을 다 열심히 준비했지만 첫 정규 앨범이다 보니까 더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는데 이제 이렇게 첫 무대를 보이니까 더 떨리고 홀가분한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리고 오늘 또 미디어 관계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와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관계자 여러분들 앞에서 대면으로 또 처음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더 떨렸을 것 같은데 괜찮았어요?
맞아요.
굉장히 떨렸어요.
어, 네.
굉장히 떨렸어요?
네.
생각보다 그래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어, 오히려 스티븐
오.
네.
오.
씨는 생각보다 괜찮았다.
네. <laughs>
혹시 엔진을 처음 들었을 때, 이 타이틀곡 처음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이었나요?
어, 저희가 아무래도 앞선, 네, 네, 수일입니다.
네, 수일 씨. 네.
네, 저희가 아무래도 앞선 런이나 All Lights Down 같은 곡들이 되게 다크하면서도 되게 파워풀한 곡이어가지고 저희가 이 곡을 듣고 아, 우리도 이렇게 청량하고 조금 더 밝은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겠다, 재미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이 노래를 안 해본 거다 보니까 어, 어떻게 또 루미너스만의 스타일로 녹여야 할지 조금 행복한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행복한 고민 굉장히 청량했고요. 사실 열 곡이니까 타이틀곡 말고도 다른 곡들도 굉장히 궁금해요. 여기서 혹시 잠깐 소개하는 시간 가질 수 있을까요?
네.
네, 루미너스 스티븐입니다.
네, 스티븐 씨. 네.
어, 네, 저희가 정규 앨범이 처음이라서 네, 욕심이 생겨서 이렇게 많은 곡들을 앨범에서 이렇게 담아서 만, 준비해 온 게 있는데요. 그게 하이라이트 멜로디입니다.
오, 메들리.
오, 네.
좋습니다. 그러면 하이라이트 메들리 안 들어볼 수가 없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수록곡들의 포인트 안무들만 모아서 메들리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음악 주세요.
음. Yeah. 슬픈 꿈을 꾼 것 같지 실록한 묶인 듯이 혼자서 못 움직이던 밤 숨을 쉬는 이름같이 난 누군가가 은폐로 가도 조준한 밤.
발버둥 쳐도 소리쳐봐도 no no. 아무도 없는 집에 돌아오던 메아리.
Marionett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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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me love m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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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your feet, move your your feet. 눈이 부시는 어깨 오직 그만을 touch your feeling oh easy yeah. 내가 이상하대 I am 더 기억해. 아무리 얘기하고 소리 질러봐도 내 멜로디 함께
숨차 미친 듯이
터져버릴 듯이 내 눈에 비친 그는 웃고 있네. I know I know
hologram.
거짓된 세상 속 무너지면 game over. 멈추지 마 on and on.
성가신 걱정이 덮쳐도 헤쳐나가 we 그 다음을 고치잡아 let dance my life.
어디로 다 뒤집어놔.
Upside down from the bottom to the top.
힘껏 달려 내 공간은 just sky yeah yeah yeah.
Upside down 뛰는 너와 나는 너
먼저 갈게 난 다른 way yeah.
Upside down.
Yeah, 그래 오래 내 눈은 이제 어제보다 좀 더 내 가까이에 와있지. 내 멀리 있던 꿈 모든 꿈을 이젠 보여주고 싶어.
처음이야 그려왔던 나의 세계가 내 눈앞에 펼쳐지는 꿈과 현실 속 난 그 안에 있어. 어쩜 내 안에 가득 찬 떨림도 쉼없이 뛰는 심장 소리도
끝이 어딘지도 모른 채로 달린 내게 어떤 시그널 같아.
눈을 떠 이제 creature 너의 마음속에 creature 모든 괴로움을 던져 break up 천 번의 creature 내게로 불러 이곳으로 away.
너의 마음속에 creature 잠들었던 너를 깨워 깊은 곳에 이젠 뛰쳐볼 수밖에. I'm on my way 네 곁에 너와 함께.
Yeah. Hello, welcome to my wonderland. 꿈꾸는 만큼 이루어지는 걸 right see me. 너를 보여줘 지금 날아가의 리듬. 모든 것이 가능할 것 같은 이 기분.
넌 왜 이리 가려있던 너를 어서 꺼내봐. 이제는 그 암흑 같은 세상에 너의 빛을 발견한 지금. Yeah baby you 붉게 물든 밤 자꾸 떨려와. When I'm with you 전부 괜찮아. 이젠 내 손을 잡아. 난 지금 빠졌어 푸른 이 바다에 너에게 휩쓸려 Drowning your eyes all day. 깊은 이 바다에 더 깊게 빠질래. 널 닿을 때까지 Swim in your ocean babe. Got me like ooh, 더 깊게 빠질래. 널 닿을 때까지 Got me like ooh, 푸른 이 바다에 널 닿을 때까지 Got me like 투명한 빛이 나 날 비춘 열길 물속이 빛나. 너도 날 비춰봐. 날 닮은 마음속 깊이 넌 Fall into love.
I'm a legend, no one doubt. The only treasure all around. So what?
Lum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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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use I'm a legend.
Lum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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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luminous but
I'm a legend, no one else. The only treasure all around. One more.
Lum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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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uminous for us.
Lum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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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use I'm a legend.
와, 하이라이트 메들리까지 만나보시고 왔습니다. 네, 앉아주시고요.
네. 네.
네, 이번 미디어 쇼케이스 때 기자님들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또 준비를 했다고 하니까 기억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이제 질의응답 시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루미너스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다면 뭐든 괜찮습니다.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을 들어주세요. 네, 우리 저기 뒤에 있는 기자님. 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아이엠비씨 백수원 기자입니다. 컴백 축하드리고요.
네.
네, 이전 앨범에 비해서 변화에 중점을 두신 부분은 무엇이고 또 성장한 점은 어떤 점인지 궁금하고요.
감사합니다.
또 이번 활동을 통해서 얻고 싶은 목표도 궁금합니다.
네, 이전 앨범에 비해서 변화와 또 성장한 부분은 어떤 것이고 또 이번 앨범의 목표 또 궁금하시다고 합니다.
네, 영빈입니다. 네, 일단 질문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전 앨범과의 변화라고 하면 아무래도 이전 앨범에서는 조금 더 dark한 분위기가 중점이었다면 이번 곡은 백팔십 도 바뀐 밝은 분위기로 어, 조금 더 희망찬 노래를 했다는 게 아무래도 큰 변화라고 생각하고요. 거기에 비해 또 저희가, 저희가 또 성장했다라는 점은 어, 정규 앨범이 열 곡인 만큼 그 곡을 다 소화낼 수 있는 능력이 아무래도 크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앨범의 목표는 조금 더 청량해진 만큼 여름과 시즌에도 맞게 조금 더 많은 사람들에게 어, 청, 아, 대, 대중들에게 조금 더 많이 알려지면서 많은 사람들께서 저희 노래를 사랑해 주시고 많은 관심을 가지는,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네, 혹시 기자님 답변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또 질문? 네, 저기 뒤에 계신 기자님이요.
네, 안- 네, 안녕하세요. 저 노컷뉴스의 김수정 기자라고 하는데요. 네, 아, 방금 전에 하이라이트 메들리를 라이브로 들려주신 게 굉장히 인상적이어서 혹시 <laughs> 쇼케이스를 준비하면서 어떻게 하- 이런 어떤 계기로 이런 걸 준비하게 되셨는지 설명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실 때 어, 루미너스만의 철학을 좀 무겁지 않게 앨범에 담아냈다고 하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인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쇼케이스를 어떤 계기로 또 준비를 하게 되셨는지, 또 루미너스만의 철학을 어떻게 넣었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네, 영빈입니다.
네, 영빈 씨.
네, 일단 하이라이트 메들리를 준비했던 이유는 저희가 정규 앨범을 준비하면서 열 곡이라는 곡을 준비하다 보니까 시간 관계는 항, 아, 시간이 항상 정해져 있다 보니까 그 시간 안에 모든 곡을 들려주고 싶은 마음에 어, 조금이라도 포인트라도 들리게 들려줄 수 있다면 전곡을 다 들을 수 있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하이라이트 메들리를 또 준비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또 사실 기자님들과의 대면은 또 처음이다 보니까 저희 루미너스라는 그룹이 보컬도 엄청 자신 있다라는 것도 보여주고 기자님들께 사랑도 받을 겸 이렇게 하이라이트 메들리로 저희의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루미너스만의 철학을 어떻게 넣는 그 구체적인 답에는 일단은 저희 삼 집 앨범이 아마 그게 가장 잘 표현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저희 해-, 행복은 이제 저희 이미 내 마음속에 있고, 그다음에 그 행복이 항상 제가 생각하는 거에 따라 제 삶이 주체적인 게 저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는 거에 따라 행복은 항상 옆에 있다, 이런 철학을 가지면서 또 어떤 항상 에너지를 넘치고 희망찬 그런 기분으로 무언가를 해내면 뭐든지 할 수 있다, 이런 의미를 담은 게 아마 루미너스만의 철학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 철학으로 인해서 이렇게 또 하이라이트 메들리까지 준비하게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혹시 기자님 답변 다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시면 손을 번쩍 들어주시면, 네, 우리 저쪽 뒤에 계신 기자님께 마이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케이스타뉴스 조은빈 기자고요. 무대 너무 잘 봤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타이틀곡을 엔진으로 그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지 궁금하고요. 또 들었을 때 첫 느낌이 어땠는지도 궁금하고 어떤 매력을 부각시킬 수 있는 곡인지 네, 또 궁금하고요. 두 번째 질문은 어, 이제 컴백을 많이 하시잖아요. 동료 가수분들이. 어, 루미너스를 주목해야 할 차별점, 매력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네, 먼저 타이틀곡 엔진을 선택한 이유, 들었을 때 첫 느낌, 어떤 매력이 부각되었으면 좋겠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루미너스만의 차별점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이번엔 다른 멤버분이 한번 설명을 해주실까요?
네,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수일 씨.
네, 제가 루미너스 수일입니다. 먼저 질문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먼저 타이틀곡 엔진을 선택하게 된 계기는요. 저희가 아무래도 앞에 dark하고 조금 더 dark하고 조금 더 퍼포먼스적인 걸 선, 선택해서 저희가 보여드렸다면은 이번에는 조금 더 easy listening과 여러분에게 조금 더 친숙하게 다가가는 그런 신나고 밝은 곡으로, 그리고 또 여름이니까 summer song처럼 다가가고 싶어가지고 엔진을 선택하게 됐고요. 그리고 또 처음 들었을 때 저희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설렜어요. 어떻게 이걸 루미너스만의 색깔로 풀어나가야 할지. 근데 또 과정하면, 어, 네, 풀어나가는 과정에서도 되게 재밌게 과정을 지켜나갔던 것 같고, 네, 그리고 또 저희 루미너스의 또 장점, 차별점, 매력이라고 하면은 저희가 아무래도 다른 그룹보다 인원수가 적다 보니까 저희 각자의 장점을 더 많이 보여드릴 수 있고, 또 저희의 매력을 유동적으로 이렇게 저희가 센 퍼포먼스를 했다가 이렇게 귀엽고 청량한 퍼포먼스를 할 수 있는 것처럼 좀 그런 점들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유동적으로 이렇게 변화를 카멜레온처럼 할 수 있다.
네.
네.
네, 혹시 스티븐 씨는 루미너스 이번 타이틀곡 엔진에서 어떤 매력을 좀 더 부각시켜주고 싶어요?
어, 안녕하세요. 루미너스 스티븐입니다. 네, 어, 엔진에서 조금 더 말했다시피 밝은 분위기를 더 네, 내보내려고 하는데요. 이게 뭔가 처음이라서 많이 힘들 줄 알았는데 그래도 네, 잘 소화한 것 같아서 너무 네, 기뻤고 하고 그냥 곡 분위기 때문에 이렇게 곡 분위기가 그냥 좋아서 이렇게 노력 없이도 그냥 이렇게 밝게 네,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건 제가 봤을 때 스티븐 씨가 워낙 밝은 사람이라서 네, 그런 것 같습니다. 혹시 기자님 답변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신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손을, 네, 우리 저기 뒤편에 계신 기자님께 마이크 넘겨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포츠서울의 김민지 기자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신곡 잘 들었고요. 혹시 이번 음원 활동을 통해서 얻고 싶은 수식어가 있다면 각자 한 번씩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번 앨범을 통해 얻고 싶은 수식어가 있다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네, 루미너스 우빈입니다.
네, 우빈 씨.
먼저 질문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이번 앨범을 통해서 저희가 저희가 얻고 싶은 수식어는 아무래도 live doll이지 않나.
오, live doll.
네, live doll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유가 있나요?
저희가 항상 라이브를 해왔는데 뭔가 큰 이슈가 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만큼은 정규 앨범이고 또 하이라이트 메들리로 인해서 더욱더 저희는 라이브를 잘하는 아이돌이다 라는 걸 좀 더 얻어가고 싶습니다.
좋습니다. 영빈 씨는 있나요?
네, 저도 우빈이의 연장선인 것 같이 실력돌, 뭐 실력파 아이돌이라는 수식어를 얻고 싶은데요. 우빈이가 말했던 것처럼 저희가 항상 매 무대에 라이브를 하려고 노력하고 그 다음에 그 매 무대마다 최선을 다하면서 연습을 해왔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조금 더 대중분들이랑 루미니 팬분들이 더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조금 더 실력파 아이돌이라는 그룹이 붙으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습니다. 수일 씨 있나요?
어, 네, 저는 아마도 청량한 곡을 시도한 만큼 <laughs> 청량돌이라는 타이틀을 얻고 싶습니다.
아,
청량 live doll 어때요?
어, 좋습니다.
네, 거기에 더해서 네, 좋습니다.
<laughs> 청량 라이브돌.
스티븐 씨는요?
네, 저는 어 뭔가 이렇게 일 집하고 이 집 때는 이렇게 다른 분위기, 좀 무거운 분위기가 했으면 삼 집 때 이렇게 밝은 분위기를 했으니까 좀 유연한, 네, 가능성, 네, 반, 네?
안전돌? 안전돌?
네, 반전돌이라는 걸, 네.
반전돌 또는 flexible doll.
네, flexible
네, 유연하게. 네, 좋습니다.
와.
우리 기자님 답변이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마지막 질문을 받아보려고 하는데요.
감사합니다.
혹시 마지막 질문 해주실 기자님 계신가요? 네. 어, 어, 네, 우리 기자님 마지막 질문 네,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엑스포츠뉴스 조혜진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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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해 데뷔하시고 일 년도 안 돼서 정규 앨범 발매하게 된 소감 궁금하고요. 싱글 포함하면 이번이 네 번째 앨범인데 그 일 년간 바쁘게 지내오면서 좀 배운 점이나 성장했다고 느낀 점 있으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일 년 만에 정규 앨범 낸 소감과 네 번째 또 앨범, 예, 굉장히 빨리 성장했는 것 같은데 성장했다고 느낀 점에 대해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네, 루미너스 영빈입니다. 네, 저희가 어, 일 년도 안 돼서 정규 앨범을 발매할지는 계획은 항상 잡혀 있었는데 이렇게 정말로 해낼지도 몰랐고요. 정말 계획에만 있었던 정규 앨범이지 저희가 이렇게 직접 정규 앨범을 만들어서 이런 쇼케이스 자리에 올지도 상상조차 못했고요. 근데 하면서 가장 큰 기분은 뿌듯함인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어, 정해진 시간 안에 그거 모든 걸 해냈을 때 느끼는 그런 뿌듯함이 아무래도 가장 컸던 것 같고, 그다음에 이 내 앨범을 내면서 성장했던 점이 이런 점들, 뭐지, 멤버들과 또 회사와의 그런 합 때문에 저희가 지금 정규 앨범을 이 시즌에 낼 수도 있었고, 또 그만큼 저희 서로 서로 노력했기 때문에 모든 노래를, 어, 가장 완벽하게 잘 소화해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런 점들을 빠르게 한 점들이 아무래도 더 지난 앨범들에 비해 더 성장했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이 앨범이 내면 낼수록 좀 성장해가는 것도 느껴지나요?
네, 시, 단축된다고 해야 될까요? 완성하는데 시간이 그만큼 퀄리티는 떨어지지 않으면서 시간은 더 점점 짧게 준비하면서도 퀄리티 높은 무대를 준비할 수 있다는 게 아무래도 성장했던 점인 것 같습니다.
네, 혹시 기자님 답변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그러면 질의응답은 어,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에서 이번 정규 앨범에 수록된 곡을 한 곡 더 들려드릴 텐데요. 어떤 곡이죠?
네.
네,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Far라는 곡인데요.
네.
어, 저희 루미너스만의 또 발라드 트랙은 발라드 트랙이 저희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번에는 좀 더 팝 분위기를 내서 명곡으로 또 멤버분들의 보컬을 더 잘 살린 곡으로 돌아왔습니다.
그쵸,
네.
좋습니다. 그럼 우리 멤버분들은 안에서 네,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네.
네, 안에 들어가셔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좋습니다. 우리 스태프분들도 무대 준비 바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제 미디어 쇼케이스를 마칠 시간인데요. 감사의 한 말씀 드려볼까요?
네. <clears throat> 네, 일단 저희 루미너스 첫 정규 앨범인 LUMINOUS in WONDERLAND 발매 기념 팬, 아, 쇼케이스에 와주신 진짜 기자님들께 너무 감사의 말씀 전하고 싶고요. 그리고 저희 항상 노력하고 발전하는 루미너스가 될 테니 항상 좋은 기사, 예쁜 기사 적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오늘을 시작으로 루미너스가 다시 활동을 합니다. 기자님들 우리 루미너스에게 많은 사랑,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개그맨 유재필이었고요. 루미너스 인사할까요?
네, 그럼 지금까지 루미너스였습니다.
지금까지 루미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컴백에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